사도행전 18장 24절. 18장 24절. 28절까지 말씀 교독하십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그대로 말미암아 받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함께 봅니다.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자, 본래입니다. 보통 저기 무슨 예배 지금 이게? 폐 예배, 마감 예배, 이 폐 예배 때는 보면은 둘 중에 하나더라고요. 피곤해갖고 고단해갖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들하고 아니면은 은혜가 충만해갖고 하는 그 모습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 예배를 짧게 해야 될지 길게 해야 될지 여러분의 눈초리가 저에게 <laughs> 그래서 졸립다 싶으면은 제가 얼른 끝내고 뜨겁다 마음이 열린다고 싶으면은 길게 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데 여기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디 출신이라고 그러죠? From where? 알렉산드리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를 지금으로 우리로 친다고 하면은 보스턴이라 치면은 딱 맞을 거예요. 대학 도시, 학문 도시, 뭐 미국의 랭킹 10위 안에 드는 대학들이 뭐 대여섯 개, 일곱, 여덟 개 있는 데가 그 보스턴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이 알렉산드리아는 굉장히 학문에 뛰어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3대 도시 가운데 하나였죠. 예루살렘이 종교, 그리고 또 로마가 정치와 권력이라고 한다면은 이 알렉산드리아는 학문과 문화의 이 배출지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나게 되었던 아볼로는 누구였다고 그랬습니까?
Racial background가 어떻게 된다 그래요? Jewish, 유대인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얘기예요? 유대인이 어디 살아야 돼요? 원래는 예루살렘에 살아야 되는데 어디까지 왔어? 돌다 돌다 알렉산드리아까지 왔어. 여기 이제 1.5세나 2세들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이 스스로 온 건 아니지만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다 하다 어디까지 왔어요? 태평양 건너까지 왔어요. 건너서 이 캐나다 토론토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이 아볼로도 거기서 자랐다는 얘기죠. 초대교회의 흐름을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맨 처음에 베드로와 이 12 사도들은 정통 아주 보리밭 Jewish입니다. 그래서 유대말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그들의 복음은 예루살렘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교회를 흩으시고 안디옥으로 여러 지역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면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되었죠. 그랬을 때 문제는 말과 정서와 문화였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시면서 또 17 제자들을 사용하죠. 스테바 같은 사람도 이 1.5세입니다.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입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활동하는 가운데서 딱 나왔던 사람이 누구냐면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보다 더 발전하고 더 계승된 사람이 누구냐고 하면은 아볼로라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게 되면은 이 사도 바울에게는 몇 가지 핸디캡이 있어요. 말이 조금 어눌해요. 그리고 외모가 그렇게 좀 괜찮게 생겨야 되는데 별로 안 생겼다 이렇게 그렇게 나옵니다. 전설 따라 나오는 이 기독교 전설에 의하게 되면은 바울의 외모가 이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없고, 그리고 코는 이렇게 매부리 코고, 아니 뭐 거기다가 말은 또 더듬어요. 저 양반이 배운 건 가방끈은 분명히 길긴 긴 것 같은데 편지를 이렇게 보내면은 참 바울의 편지는 너무 깊고 은혜가 돼. 그러는데 그 편지를 썼던 바울이 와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는데 이 말 하는데 꽤 오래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참 힘든 거죠. 그런데 그런 것을 뛰어넘고 나온 인물이 바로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고린도에 보게 되면은 바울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나오는데 한 파를 형성할 정도로 아볼로파가 있었을 정도로 굉장히 학문적인 배경을 가지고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이세적인, 우리식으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이세적인 그러한 이 어프로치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였던 사람이 바로 아볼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사람의 캐릭터를 여기 24절과 25절과 26절에 나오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언변이 좋고, 야, 이거 얼마나 좋아. 달변가, 제가 꿈꾸는 건데요. 달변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래요. 청산유수래요. 두 번째가 뭐라고요? 말만 좋은 게 아니야. 우리식으로 속되게 표현해서 말빨만 좋은 게 아니야. 뭐도 좋아? 성경도 깊이 알아. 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가슴에 뭐도 있어요? 25절에 오게 되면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그리고 또 예수님에 관한 것을 말할 때 어떻게? 대충이 아니라, 저희 나보면 성경이 안 나와. 같이 봐, 이 아가씨하고. <laughs> 열심으로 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했다고? 대충이 아니라 자세히 가르쳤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26절에 보게 되면은 시나고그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그 골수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쭈빗쭈빗 전하였다 그랬죠? 제가 갖고 있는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가 회당에서 쭈빗쭈빗 전하기 시작하거늘 그랬는데 아니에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 이거 뭐 반응이 있어야지 내가 이걸 해먹지. 담대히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딱 보는 아볼로의 캐릭터가 나오죠. 가슴도 뜨거운 사람이고, 그리고 보통 가슴이 뜨거우면 와 하는데 이게 뭐 말하는 거는 내용이 없고 그럴 텐데 아볼로는 그렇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말하는 것도 깊이가 있고 또 말의 또 그 논리도 이렇게 알파에서부터 오메가까지 청산유수로 쭉 이어져 가게 되고 또 가슴도 있어서 뜨거움도 있었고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출신은 저 알렉산드리아에서 공부도 제법 많이 한 그런 친구라고 하는 것이죠. 오죽하면은 고린도 교회에서 따로 아볼로파가 있을 정도로 그렇게 그의 지식적인 기독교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에게도 그도 사람인지라 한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한계가 있었다고 그랬습니까? 25절에 뭐만 알았다고요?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도만 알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에게는 메시아가 필요하고 구세주가 필요한데 그 구세주가 나사렛 출신이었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모든 악이 그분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용서받고 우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더라. 그것이 바로 아볼로가 알고 있는 신학의 그리고 그의 믿음의 바탕의 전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아볼로를 지켜보던 사람이 있습니다. 26절에 보게 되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것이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직업은 바울하고 직업이 같았어요. 뭐였죠? 텐트 메이커. 천막 지면서 이렇게 집을 생계를 꾸려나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두 부부가 보니까 저 사람들이 이렇게 끈이 짧아요. 한계가, 그 사람들의 이 아볼로가 말씀을 전하는 내용에 보게 되니까 그 다음으로 나가지 못해요. 넥스트 스텝으로 가지 못해요. 성령의 역사나 성령께서 주시게 되었던 능력이나 성령께서 붙들어 주심으로 인해서 더 깊이 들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 대해서는 그가 말하고 전하고 나누지를 못하고 그 열매나 그 실상을 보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러자 아볼로를 부릅니다. 아볼로를 불러서 말합니다. 말하면서 그에게 성령의 도를 전하게 되었고 성령의 능력의 역사심을 함께 더 정확하게 풀어서 이르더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세요. 25절에는 예수에 관한 것 그랬는데 26절에 오게 되면은 무슨 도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도 그랬습니다. 예수의 도, 메시아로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그 메시아를 보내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을 떠나가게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누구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게 되었을 때 가져야 되는 자세가 하나 필요합니다. 마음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누구를 향해서든지 말씀을 듣고 어떤 세계든지 간에 내가 몰입하려고 하고 어떤 곳에 가서 이렇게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귀의 세계에 대해서 늘 열려진 마음으로 정말 경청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린 가슴, 열린 마음이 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경지를 더 깊고 넓게 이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UMC 교회가 저 케이블 TV에다가 광고를 때렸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막 1000만이 넘는 기독교인들이, 감리교인들이 한 몇 년 사이에, 5년 사이에 850만으로 150만이 쑥 줄어가니까 케이블 TV에다 광고를 이렇게 냈는데 Open heart, open mind, open door라고 하는 그러한 이 광고를 열게 되면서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열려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 광고 캐치프레이즈를 내게 되었지만은, 그는 사실은 교회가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그랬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세계를 향하여서 신령한 세계를 향하여서도 같은 마음가짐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볼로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보면서 깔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룩다운하면서 이렇게 우습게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당신보다 배운 게 더 많은데요. 내가 당신보다 더 가슴이 뜨거운데요. 내가 당신보다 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은 반응이 내게 더 좋은데요. 라고 하면서 그 자기가 갖고 있는 현재의 위치와 자기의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 상대방을 향하여서 이렇게 경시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볼로는 마음을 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